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 분양가 인하에 초중학교 도보통학이 가능하고 분당으로 양방향 우회도로가 있어 가장 빠르게 진출입할 수 있는 광주시 신현동 단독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조용한 단독주택 마을로 공기 좋은 숲세권에 사계절 숲전망을 볼 수 있고 적당한 마당과 넓은 루프탑 테라스가 있습니다. 특히 방 5개에 각 층별로 분리거주 가능해서 대가족이나 성인 자녀분들과 거주도 추천드리고 도시가스 대비 난방비 50% 이상 절감되는 지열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촬영세대 외에도 단지 내 실내 구조와 방 개수, 마당, 전망 등 다양한 타입도 분양 중이고 단지까지는 진입도로 약 200m가량 완만하게 언덕이 있습니다. 도보 5분 400m 거리에 편의점과 분당 방향 버스 정류장이 있고 도보 10분 700m 거리에 초중학교와 마트, 병원, 상가 등 생활 인프라 갖춰져 있습니다. 자차 5분 1.3km 거리에 우회도로 통해서 분당 진출입할 수 있고 자차 15분 6.7km 거리에 판교역, 대형병원, 백화점 등 갈 수 있습니다. 구조는 방 5개의 알파룸, 욕실 3개의 기반시설은 지열보일러, 상하수도, 개별정화조에 전기 지중화되어 있습니다. 총 23세대 단지형으로 예정되어 있고 현재 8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촬영세대는 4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에 대지는 알땅만 87평, 건축 연면적 61평입니다. 촬영세대 분양가는 10억 9천에서 11억 7천까지 있고 조정 가능하겠습니다. 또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세대 첨부하겠습니다. 단지 내 도로 이렇게 잘 정비되어 있고 우측 세대들은 실내 구조나 마당 모양 전체적으로 다 다른 타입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촬영하는 요 세 세대는 실내 구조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물 뒤편 외관입니다. 촬영 세대는 이쪽 제일 안쪽 타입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세대 현관 되어 있고 대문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우측으로 지상주차 2대 하실 수 있겠고요. 이쪽에 넥산 시공해서 비 안 맞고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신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상주차로 2대, 또 혹시 큰 차량 있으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뭐 넥산 높이 더 높게 해드리면 되니까요. 큰 차량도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는 그런 지상주차 2대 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 단지 내 도로가 넓게 잘 되어 있어서 차량 통행 방해만 안 되면 추가 주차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세대 현관 되어 있고 이쪽에 옆마당 되어 있습니다. 텃밭이나 그런 걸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숲뷰의 옆마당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세대 현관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이렇게 데크마당 살짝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뭐 그냥 짐 같은 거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옆쪽에 창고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짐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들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창고와 세대 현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전실입니다. 좌측으로 띄움 시공 신발장 4칸 되어 있습니다. 자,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요. 여닫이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대 들어오시면 이렇게 주방과 거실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시스템 냉난방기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홈 IoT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자, 밖에서도 다 뭐 조명이라든가 에어컨, 난방, CCTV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숲view 보실 수 있는 거실 공간 되어 있습니다. 거실창 기준 동향입니다. 자, 아트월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에 KCC 시스템 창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붕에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JBL 이렇게 블루투스 스피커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음악 들으면서 이렇게 블루투스 연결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에서 이렇게 항상 숲view 보실 수 있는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은 폴딩도 시공되어 있어서 개방감 좋게 열어놓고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 이쪽에 지금 석재마당 되어 있는데요. 여기 1m 정도 더 전진해서 마당 사이즈 더 넓게 해드린다고 하니까 마당 좀 넓게 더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1m 정도 더 마당 확장된다는 점 보실 수 있겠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석재마당 되어 있고, 아까 저 옆쪽에 이렇게 확장되면 넓게 옆마당 텃밭 공간으로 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숲view에 석재마당과 이쪽으로 잔디마당 되어 있습니다. 자, 디딤석과 약간의 조경수 되어 있고요. 이쪽도 뭐 텃밭이나 그런 걸로 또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지열 보일러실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 대비 50% 이상 절감되니까요. 지열 보일러 이렇게 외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잔디마당과 석재마당, 숲view, 또 확장 1m 이상 된다는 점, 이쪽에 석재로 된 데 말고요. 이쪽으로만 해서 이렇게 1m 정도 더 마당 확장 시켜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거실 안내 드렸고요. 마당 안내 드렸습니다. 자, 이쪽으로 11자형 주방 되어 있습니다. 자, 빌트인 냉장 냉동 김치 이쪽에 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습니다. 자, 후드 일체형 인덕션과 저기 환기창, 위아래 수납장, 또 이쪽으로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추가로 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 안쪽으로 다용도실 추가로 이렇게 수납 공간 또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조 주방과 환기창, 싱크볼 되어 있고요. 보조 주방과 다용도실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자리 되어 있고요. 그래서 거실과 주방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대 들어오시면 1층에 이렇게 방이 하나 있는데요. 이 방이 제일 작은 사이즈고, 이 방은 그냥 뭐 살짝 이렇게 잠깐 쓰는 방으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채광창과 환기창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붙박이장 3칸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딱 싱글 침대 하나 놓으시고 그렇게 쓰셔야 되는 방 같고요. 이 방은 제일 작은 방이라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 옆쪽으로 이렇게 비데와 이렇게 세면대, 샤워기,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계단은 원목 마감되어 있고요. 중간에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2층에 이렇게 양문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먼저 알파룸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실링팬 설치되어 있고요. 기역자형 채광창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뭐 서재나 드레스룸 잘 되어 있으니까요. 서재나 그런 걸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작은 알파룸 공간 되어 있고 2층에 안방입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이쪽도 지붕에 블루투스, JBL 블루투스 스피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붙박이장 먼저 5칸과 수납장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는 뭐 안방답게 이렇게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베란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숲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강화유리 마감되어 있습니다.
위에도 다 포치 시공되어 있어서 비 안 들이치고 편하게 쓰실 수 있겠고요. 먼저 이쪽으로 붙박이장 5칸, 선반장과 화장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부부 욕실 되어 있습니다. 비데와 세면대, 환기창과 샤워부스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또 조정 욕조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서요. 반신욕 정도 충분히 하실 수 있겠습니다. 부부 욕실과 화장대, 또 이렇게 안방 공간, 붙박이장 잘 시공되어 있고요. 베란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안방의 드레스룸입니다. 이쪽에 좌측으로는 붙박이장 8칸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선반장과 수납장, 또 스타일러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스타일러 무상 제공되고요. 환기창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 이렇게 별도로 있는 데다 붙박이장까지 되어 있어서요. 옷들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알파룸까지 있어서 서재 이런 걸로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자, 1층에 손님들 오시면 혹시 주무시는 그런 잠만 주무시는 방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2층에 부부 쓰시고, 자, 3층에 자제분들 뭐 이렇게 쓰셔도 좋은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층 올라오시면 이렇게 먼저 거실 공간과 보조 주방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싱크볼과 인덕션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뭐 소파 놓고 이렇게 형제, 자매, 남매 방 좌우로 나눠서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베란다 되어 있고요. 여기도 강화유리로 마감된 베란다 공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층에 첫 번째 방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숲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도 이렇게 5칸 넓은 장으로 되어 있고요. 충분히 책상 놓고 침대 놓고 성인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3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1층에 방이 하나 있고 2층에 안방, 알파룸, 3층에 이렇게 방 2개, 방 총 4개 되어 있었고요. 알파룸 되어 있었습니다. 이쪽 방도 양쪽으로 환기창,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 4칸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다 충분히 성인 자녀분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거실과 보조 주방, 또 주방 뒤쪽으로 공용 욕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먼저 세면대 되어 있고요. 수납장, 또 이쪽으로 샤워부스와 환기창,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성인 자녀분들 따로 이렇게 별도로 거주하시기 딱 좋겠고요. 이제 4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계단 중간에 환기창, 픽스창 잘 되어 있고요. 현재까지 방 4개와 주방 2개, 또 2층에 거실, 3층에 거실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4층 올라오시면 이렇게 또 편백나무로 마감된 이 집의 다섯 번째 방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도 이렇게 붙박이장 잘 시공되어 있고요. 넓은 장 5칸과 선반장 되어 있습니다. 편백나무 마감돼서 친환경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시스템 에어컨, 원목마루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방이 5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4층까지 이렇게 알차게 활용하실 수 있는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4층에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자, 이렇게 숲view 보실 수 있게 루프탑 테라스 넓게 갖춰져 있고요. 강화유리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전기 수도 시설 다 되어 있고 여기에 이렇게 강아지 목욕탕이 있습니다. 자, 강아지 수영장 예쁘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어린 자녀 있어도 이쪽에 파라솔 치고 이렇게 아기들 물놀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어디에서나 숲view 보실 수 있는 루프탑 테라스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